아이, 저게 뭐야? 괴물이 아닐까? 무서워, 어떡하지? 이랬더니 괜찮아, 괜찮아. 따끈따끈, 따끈따끈. 아, 우리 아빠 수영 공격이 있잖아. 괴물도 꼼짝 못할 거야. 아니, 아니, 괴물이 고슴도치처럼 삐죽삐죽삐죽하면 어떡하지? 괜찮아, 괜찮아. 간질간질, 간질간질, 간질간질. 우리 엄마 간지럼 공격이 있잖아. 응? 괴물도 꼼짝 못할 거야. 아니, 아니, 괴물이 거북이처럼 딱딱하면 어떡하지? 어? 어떻게 하지? 괜찮아, 괜찮아. 주원이 방구 공격이잖아. 붕붕! 아, 냄새. 주원아, 냄새. 아이, 냄새. 그래. 주원이 방구 공격이면 아무리 커다란 괴물이라도 멀리 멀리 도망갈 거야. 붕붕! 아, 냄새. 냄새. 이제 됐어, 주원아. 아, 다행이다. 우리 이제 코 자자. 잘 자, 안녕. <laughs> 코 계속 막고 있어, 은자? 어? 고슴도치처럼 비죽비죽하면 어떡하지? 응? 어? 방구 냄새로 쫓아낼 거야. 뿡뿡뿡! 뿡뿡! 주원아, 또 읽어줘? 또 읽어줘?